이번 시간에는 팝업창 관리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hopby 프로 관리자 페이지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dmin.shopby.co.kr 주소로 들어갑니다. 로그인을 진행해주세요. 좌측의 메뉴 중에서 디자인을 클릭합니다. 디자인 설정 중 팝업창 관리 메뉴를 클릭합니다. 팝업창은 쇼핑몰에서 이벤트 등의 공지사항을 고객에게 잘 노출하기 위해서 열리는 새 창 형태의 페이지입니다. 해당 팝업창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팝업창을 등록하여 해당 팝업창이 공지사항 게시판으로 연결되도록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팝업창이 연결될 게시판에 글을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의 게시판 메뉴를 클릭합니다. 게시판 관리 중 게시글 관리를 클릭합니다. 신규 게시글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제목을 등록하고 쇼핑몰을 선택합니다. 공개 여부를 선택하고 공지 또는 비밀글을 선택합니다. 내용을 입력하고 첨부하실 파일이 있을 경우 파일 찾기를 클릭하여 파일을 첨부합니다. 하기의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게시글 등록을 완료합니다. 좌측의 디자인 메뉴를 클릭합니다. 디자인 설정 영역의 팝업창 관리를 클릭합니다. 팝업창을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팝업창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쇼핑몰을 선택합니다. 팝업창을 노출할 플랫폼을 선택합니다. PC와 모바일을 모두 노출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PC 웹과 모바일 웹 두 개를 모두 클릭합니다. 팝업 제목의 내용을 입력합니다. 노출 여부를 선택합니다. 노출 설정에서 항상 열림 또는 특정 기간, 특정 시간에만 열리도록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팝업창은 한 가지 내용을 노출할 수 있는 일반 팝업과 여러 가지 내용을 노출할 수 있는 멀티 팝업이 있습니다. 먼저 일반 팝업을 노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팝업 내용 에디터 상단의 Picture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파일 선택을 클릭하셔서 이미지를 업로드합니다. 팝업창의 종류는 고정 레이어 창을 선택합니다. 창 크기는 팝업창 이미지의 사이즈로서 가로 500픽셀, 세로 500픽셀로 설정합니다. 창 위치는 레이어 창으로 설정할 경우 브라우저 화면을 기준으로 얼마 정도 여백이 떨어져 있는지를 설정하게 되고요. 윈도우 팝업 창으로 설정할 경우 모니터 화면을 기준으로 얼마 정도 여백이 떨어져 있는지를 설정하게 됩니다. 저는 고정 레이어 창으로 설정하고요. 창 위치는 브라우저에서 상단은 50픽셀, 좌측도 50픽셀 떨어져서 노출되도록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경 색상을 선택하겠습니다. 팝업이 노출되는 페이지를 설정하겠습니다. 메인 페이지, 인트로 페이지, 장바구니 페이지 등 다양한 페이지에서 팝업창을 노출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팝업을 노출하고자 하는 페이지를 별도로 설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좌측의 관리 버튼을 클릭합니다. 플랫폼을 선택하시고 페이지명을 작성합니다. URL에는 도메인을 제외한 상대 경로를 입력합니다. 페이지 추가 버튼을 클릭합니다. 맨 하단에 입력한 상품 페이지가 노출되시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품 상세 페이지를 입력하실 경우에는 상품 상세 페이지를 선택하신 후에 예를 들면 프로덕트 넘버 등의 파라메타를 입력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해당 방법으로 상세 페이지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으로 내려가셔서 모바일 웹 부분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C 웹과 동일하게 적용해 보겠습니다. 모바일 페이지에서 별도로 설정하고 싶으신 분은 하단에 설정 내용을 변경하셔서 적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쇼핑몰을 선택하신 후에 검색 버튼을 클릭합니다. 등록한 팝업 창이 리스트에 노출되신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내 쇼핑몰로 이동하여 팝업 창이 노출된 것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쇼핑몰 내에 해당 상품 상세 페이지로 이동하겠습니다. 팝업 창이 노출되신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창 위치도 상단과 좌측에 50픽셀씩 여백이 생기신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shopby 프로 관리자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디자인 메뉴 중 팝업창 관리로 이동하셔서 멀티 팝업창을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팝업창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쇼핑몰을 선택합니다. 팝업창을 노출할 플랫폼을 선택합니다. 멀티 팝업창도 PC와 모바일을 모두 노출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PC 웹과 모바일 웹 두 개를 모두 클릭합니다. 팝업 제목에 내용을 입력합니다. 노출 여부를 선택합니다. 노출 설정에서 항상 열림 또는 특정 기간, 특정 시간에만 열리도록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내용을 노출할 수 있는 멀티 팝업을 선택합니다. 하기의 팝업창 종류는 고정 레이어 창으로 선택합니다. 창 위치는 상단 50픽셀, 좌측 50픽셀을 등록합니다. 팝업 노출 페이지는 메인 페이지로 등록합니다. 모바일 웹도 동일하게 적용합니다. 팝업 효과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이동 방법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이동 속도는 3을 선택하겠습니다.
이미지 개수에 따라서 팝업창에 안내하실 수 있는 내용의 수가 변경됩니다. 2개, 4개, 3개, 6개, 4개, 8개 등 다양한 이미지 개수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안내 내용을 2개 노출할 수 있는 영역으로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이미지 크기는 가로 500픽셀과 세로 500픽셀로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이미지는 가로는 큰 이미지 크기에 따라서 자동으로 250픽셀로 설정이 됩니다. 세로도 250픽셀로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작은 이미지를 클릭합니다. 오른쪽에 큰 이미지를 등록합니다. 작은 이미지 1번과 작은 이미지 2번을 등록합니다. 작은 이미지는 마우스 오버 시에 변경되는 이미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링크 주소를 입력하실 수도 있습니다. 좌측에 오른쪽 작은 이미지를 클릭합니다. 오른쪽에 큰 이미지를 등록합니다. 작은 이미지 1번과 마우스 오버 시의 효과인 작은 이미지 2번을 등록합니다. 오른쪽 하단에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검색을 클릭합니다. 리스트에 멀티 팝업이 생성되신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측에 미리 보기를 클릭하셔서 멀티 팝업 창의 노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작은 이미지에 마우스를 올리시면 이미지가 변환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작은 이미지를 클릭하시면 위에 큰 이미지가 이동되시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상단의 내 쇼핑몰로 이동합니다. 브라우저의 상단과 좌측에 50픽셀씩 여백이 생기신 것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팝업창 관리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